안녕하세요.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후니나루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토트넘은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완패당했는데요. 비록 1패를 거두었지만 산투 감독에 대한 혹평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산투 감독이 영입하려 했지만 아쉽게 불발이 되었던 선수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이 영입하려는 선수는 여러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중 울버햄튼의 아다만 트라오레와 바이에른 뮌헨의 자비처 선수는 너무나 많이 접한 소식이기에 제외했습니다. 첫 번째 선수는 프랑크 케시에 선수입니다. 토트넘은 케시에가 2022년 여름 밀란과 계약이 종료되므로 1년밖에 남지 않은 96년생 코트디부아르 국가대표 선수에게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케시에는 이탈리아 매체와 인터뷰에서 밀란의 일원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 계속 밀란에 남고 싶고 내 심정을 파울로 말디니, 페데릭, 마사라 디렉터들과 구단 관계자들이 알아줬으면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한 번 퇴짜를 맞았지만 토트넘 훗스퍼가 중원 보강을 위해 한 번 더 제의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더 부트룸은 14일 이미 이적 시장이 마감되었지만 파격적인 제안을 약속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시즌 종료 후 자유계약 선수로 풀리게 되는 케시에입니다. 이미 토트넘은 파격적인 대우를 준비 중에 있고 AC 밀란은 8만 2천 파운드를 제안한 반면에 토트넘은 13만 파운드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케시에의 현재 나이가 24세임을 고려한다면 긴 시간 걱정 없이 중원을 맡길 수 있을 예정입니다. 두 번째 선수는 아론 램지 선수입니다. 아론 램지는 토트넘 훗스퍼 이적 대신 유벤투스에서의 경쟁을 선택했습니다. 계약 기간이 2년 남은 램지는 올여름 이적을 추진했습니다. EPL 팀들이 관심을 보였고 특히 친정팀 아스널 최대 라이벌 토트넘 훗스퍼와도 연결되면서 관심을 끌었습니다. 영국 스포츠렌스는 램지가 이적설이 났던 토트넘에 왔다고 하더라도 도움을 줬을지 의문이다. 오히려 위험 부담만 가중시켰을 것이다. 램지가 한때 미드필더 최고 수준으로 올라간 건 맞지만 최근엔 부상으로 인해 기복이 심해졌다. 누누 산투 감독이 원하는 속도가 빠르고 피지컬이 좋은 미드필더 이상향과도 맞지 않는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토미야스 타케히로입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는 토트넘의 이적 대신 아스널 이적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토미야스 대신 선택한 에메르송 로얄의 행선지는 180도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이적 시장 초반부터 토미야스를 원했고 아스널은 애초부터 에메르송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켈 아르테타 감독은 자신의 전술에 에메르송이 적합한 선수인지에 의심을 품었고 에메르송도 토트넘을 선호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때 아스널은 에메르송 영입을 철회했고 토미야스로 선회했습니다. 결국 양측이 원하는 대로 계약은 성사됐습니다. 어떤 영입이 더욱 성공적인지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두 선수의 성공 여부를 두고는 장외 북런던 더비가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선수는 두산 블라호비치입니다. 2000년생의 블라호비치에게 올여름 토트넘 홋스퍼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블라호비치는 거절했고 블라호비치의 에이전트 역시 답변은 노였습니다. 현재는 재계약 협상이 이뤄지고 있다고 보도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블라호비치는 절정의 골감각을 과시했습니다. 37경기 21골을 터뜨리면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로멜루 루카쿠, 루이스 무리엘에 이어 득점 랭킹 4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보냈던 클럽은 토트넘과 아틀레티코입니다. 많은 매체에서 보도했다시피 토트넘은 해리케인의 백업 혹은 투톱 기용을 위해 블라호비치를 노렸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조차 나가지 못하는 컨퍼런스 리그 진출팀입니다. 이런 점은 많은 선수들이 이적을 선택하는데 굉장한 영향을 끼쳤을 겁니다. 시즌 초반이라 아직까지 산투 감독의 여름 이적은 좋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평가가 엇갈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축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